야이!
나한테 맡겨.
받아라!
나왔어. 한 번에 맞.
회심의 일격!
오케이. 나한테서 떨어져.
매치 포인트!
착하지. 좋아. 이제 마음껏 노래.
아이야!
한 번에 맞.
회심의 일격!
다음 생에 보자.
내가 하지! 친구야! 우리 같이 하자고!
잡았다.
매치 포인트! 받아라!
착하지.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.
교대 시간이야!
영광으로 알라고.
회심의 일격! 아이야!
한 번에 맞.
매치 포인트!
착하지. 잡았다.
회심의 일격!
음악에 흠뻑 빠져봐. 10배로 돌려주지.
이제 우리 차례야! 빙글빙글빙글 돌아라! 하!
잊지 말고 스마일. 착하지.
매치 포인트!
그때를 그려야지.
받아라!
이 곡은 세상에 바치는 노래야.
지하 끝까지 떨어져라!
영광으로 하려고. 멜로디에 순응하는 거야.
지하 끝까지 떨어져라! 친구, 우리 같이 하자고!
내가 끝낼게. 다음 생에 보자. 왜 끝?
회심의 이격!
나약하군.
과장님, 헷! 헷! 투항해라.
야마견인 내가 지켜.
받아라. 자, 가르님이 칼집이 넣었어. 첫째는 승리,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.
내 차례야. 밥 먹자.
확인 완료.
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.
나약하군.
무의미한 저항은 멈춰.
난 아수라가 될 수 있지. 하!
야! 하! 가르님이 칼집이 넣었어.
멈추지 마세요.
3, 2, 1, 야!
죄는 용납하지 않는다.
힘내서 공격하죠.
빈틈이 보이네.
모처럼 적이 깨어났어요.
야마견인 내가 지켜. 잘 보라고.
천재의 악집천!